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원스쿨 중국어 원어민 대표 강사 류찬호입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이제 TSC 원 리뉴얼 했습니다. 네, 거의 이 년 만인데요. 우리 이번에 리뉴얼 때는요, 우리 전에 했던 수업과 좀 달리 좀 더 이제 포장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도 좀 더 충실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번 수업을 진행해 보면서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다시 한번 TSC 수업 잘 배울지 준비되셨죠? 그럼 우리 제일 부분부터 천천히 진행해 볼게요. 제일 부분은 자기소개인데요. 우리 시험에서도 우리 자기소개 첫 번째 나오는데요. 우리 이 자기소개는 우리 시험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맞죠? 면접할 때도 그렇고 혹은 처음으로 만난 친구한테도 자기소개 해야 하잖아요. 그런 자기소개를 어떻게 좀 체계적으로 정확하게 할 건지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저랑 같이 배워볼게요. 먼저 우리 시험에서 중요한 게 바로 뭐죠? 답변 시간, 그리고 문항수, 문제 유형, 난이도인데요. 우리 제일 부분은요, 우리 워밍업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기본적으로 아, 나는 지금 준비하고 있구나, 이것만 일단 잘 하시면 뒤에 가면 갈수록 좀 더 쉽게, 빨리, 정확하게 잘 풀릴 수 있어요. 먼저 답변 시간 볼게요. 십 초이고요. 우리 십 초라는 시간에 길게 말할 수 있을까요? 길게 말할 수 없겠죠. 이럴 때는 좀 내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근데 한마디 혹은 그 한마디, 두마디 정도만 표현하시면 되고요. 네문항인데요. 이 네문항을 통해서 기본적인 자기소개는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문제 유형은 자기소개, 그리고 난이도는 하. 난이도가 정말 낮기 때문에 첫 번째 제일 부분부터는 어때요? 정말 마음을 잘 가라앉히고 그리고 천천히 정확하게 답변하셔야 되겠죠. 우리 합격 전략부터 볼게요. 고정된 문제인데요. 우리 반드시 암기해야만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외워야 되는 거죠. 외워야 돼요. 일부분은요. 그리고 패턴이 바뀌진 않아요. 똑같아요. 고정적인 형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가 자기소개하는 방식을 잘 외우시고 질문만 잘 듣고 정확하게 답변하시면 돼요. 두 번째, 자신의 수준에 맞는 방법을 선택한다고 했는데요. 짧은 시간 학습자는 짧은 문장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아, 저는 류찬호입니다. 저는 류찬호입니다. 이렇게 한마디 정도하시면 되고요. 긴 시간 학습자 빠른 속도로 긴 문장을 반복적으로 연습한다. 예를 들면, 아, 저는 류찬호입니다. 시원스쿨의 중국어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이렇게 기본적 설명이 들어가는 긴 문장을 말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내가 처음에는 어때요? 좀 짧게. 그리고 점점 길어지는데요. 십 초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속도까지 고려하셔야 되겠죠. 음, 이것이 바로 우리 제일 분 풀면서의 합격 전략이에요.
우리 포인트 일부터 볼게요. 이름 묻고 대답하기인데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마 이 질문은 기초 때부터 계속 우리 처음에 이제 배웠던 부분이잖아요. 你叫什么名字? 그러면 我叫什么什么什么 기본적인 이제 첫 마디 자기소개는 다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저랑 같이 다시 한번 어떻게 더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하는지는 다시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핵심 어휘부터 볼 건데요. 이 핵심 어휘들은 다시 저희 뒤에 실전 연습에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핵심 표현들이고요. 같이 한번 정리하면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뭐뭐라 부른다는 뭐죠? 叫. 다시 한번 叫,叫. 두 번째, 무엇, 무엇은 什么,什么. 세 번째, 이름은 名字,名字. 네 번째, 성이 뭐뭐이다는 姓. 다시 한번 姓. 그럼 우리 여기까지 일단 먼저 볼게요. 什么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우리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叫什么 무슨 뜻일까요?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즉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는 뜻이고요. 姓什么 姓은 뭐죠? 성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叫什么姓什么 이렇게 단어를 그냥 보지 마시고요. 연결시킬 수 있는 단어 조합을 찾으면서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 다음 아래로 볼게요. 的 다시 한번 的 的는 지금 경성인데요. 뭐뭐이란 뜻이잖아요. 이 的, 이 的는 일반적으로 아, 나의 뭐뭐이다 할 때 혹은 나의 이름 뭐뭐이다. 我的名字,他的名字,你的名字 이렇게 的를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단어 是, 아, 是는 뭐죠? 뭐뭐이다. 아, 이다. 다시 한번 是,是, 是. 마지막 의미 뜻은 뭐죠? 意思, 意思, 意思. 이 意思라는 것은 어디에 쓰일까요? 예를 들면 우리 자기 이름마다 어, 부모님 이름 지어주고 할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줄 때 그 이름의 의미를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의미를 말할 때는 이 意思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意思,意思.非常好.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叫什么名字姓的是意思非常好. 좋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핵심 표현부터 볼 건데요. 첫 번째, 저는 뭐뭐라 부릅니다 했는데요. 이거 그냥 고정 형식이에요. 我叫金美,金善美 했는데 叫라는 것은 뭐뭐라 부릅니다. 그럼 우리 여기 보세요. 중국어 어순과 한국어 어순 좀 다르잖아요. 맞죠? 저는 뭐뭐라 부릅니다 하면 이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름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중국어는 반대예요. 저는 부릅니다 뭐뭐로. 다시 한번 저는 부릅니다 뭐뭐로. 즉 중국어에서의 표현이 어떻게 되죠? 주어, 술어, 목적어 순서예요.
한국어는 뭐죠? 주어, 목적어, 술어잖아요. 바뀐 거잖아요. 바뀐 거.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순이 다르다. 그래서 보세요. 나는 김선미라고 합니다. 어떻게 말하죠? 我叫金善美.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我叫金善美.非常好. 주어, 술어, 목적어 순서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핵심 표현 볼게요. 저는 뭐뭐라고 부릅니다. 뭐뭐의 뭐, 뭐뭐의 뭐, 그리고 뭐뭐의 뭐뭐를 씁니다 하는데요. 우리 앞에서는 첫 번째 我叫金善美 그 표현 정말 제일 쉬운 거예요. 여기까지 맞죠? 我叫金善美 이 표현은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我叫金善美. 하지만 우리 시간이 십 초라는 시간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我叫金善美 몇 초일까요? 한 삼 초? 어, 삼 초? 그럼 이걸 좀 더 길게 만들려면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김자는 어떤 김이고 미, 선자는 어떤 선이고 미는 어떤 미이다. 설명할 수, 한국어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어 한자를 표현할 때도 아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 맞죠? 마찬가지예요. 我叫金善美 같은 표현이고요. 뒤에서 볼게요. 여기서부터 하나씩 설명했는데요. 金 어떤 진이에요? 黄金的金 황금의 금자이다. 다시 한번 黄金的金黄金的金. 두 번째 善 이 선자는 어떤 선이다? 善良的善. 다시 한번 善良的善 선량할 선자다. 마지막 미자는 美丽的美. 다시 한번 美丽的美 아름다울 미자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기본적인 우리 첫 번째 이 그냥 하나로 표현한 것보다는 좀 더 어때요? 고급스러운 답이 나오는 거죠. 다시 한번 연결시켜서 읽어볼게요. 我叫金善美，黄金的金，善良的善，美丽的美. 이렇게 설명하면 어때요? 기본적으로 아 우리 앞에서 한 표현, 첫 번째 핵심 표현보다는 좀 더 고급진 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여기 두 번째 핵심 표현이고요. 계속해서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는 제 성은 뭐뭐이고 이름은 뭐뭐입니다. 그리고 뭐뭐는 뭐뭐의 뜻입니다 했는데요. 여기서 보세요. 뭐뭐 성은 뭐뭐이고, 그러니까 이거 다 분리시켜 말하는 거예요. 일단 성부터 볼게요. 성은 뭐죠? 姓. 나는 김, 나는 김씨이면 어떻게 말할까요? 我姓金. 다시 한번 我姓金. 두 번째 선미라고 부릅니다. 부르다 叫잖아요. 叫善美. 다시 한번 叫善美.叫善美. 그리고 아래 볼게요. 황금의 금자. 黄金的金. 여기까지는 앞에 두 번째 핵심 표현과 같은 표현이에요. 맞죠? 금자만 일단 표현했고요. 근데 우리 요, 요즘 보면 성은 일단 기본적인 성이고요. 이름을 분리시켜서 설명할 때도 있고 그냥 붙여서 그냥 이 선미함이 선미 어떤 뜻일까요? 보세요.
선미라는 것은 선량하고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설명해줘도 돼요. 볼게요. 善美是善良又美丽的意思. 다시 한번 善美是善良又美丽的意思. 우리 표현 두 번째 표현과 좀 다르잖아요. 맞죠? 여기까지는 똑같은 표현이고요. 뒤에서는 또 달라요. 이름의 뜻을 그대로 그냥 뭐뭐의 의미입니다. 뭐뭐의 뜻입니다. 그대로 한마디 표현했어요. 이렇게 해도 자기 이름 표현할 때는 세 가지를 정리했잖아요. 핵심 표현 일, 이, 삼 있잖아요. 일 제일 가벼, 일 제일 쉽고 가벼운 표현. 그리고 이, 삼은 조금 난이도 있지만 더 정확하게 십 초라는 시간을 조금 더 만족시킬 수 있는 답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我姓金，叫善美。黄金的金，善美是善良又美丽的意思。 여러분 연습할 때는요, 자기 이름으로 바꿔보세요. 어, 바꿔서 한번 설명하는 연습하셔야 돼요. 실제 연습 볼게요. 우리 앞에 세 가지 표현 배웠잖아요. 그 세 가지 표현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 연습해 볼게요. 먼저 문제 일 번인데요. 你叫什么名字? 자, 일단 녹음 한번 들어보고요. 질문 듣고 나서 대답, 대답해 볼게요. 답변해 볼게요. 준비되셨죠? 들어볼게요.
问题一：你叫什么名字？
好，问题你叫什么名字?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같이 볼게요. 표현 일, 이, 삼 있는데요. 이거 세 개의 답이에요. 그 중에서 내가 쉽게 말할 수 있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답만 선택하시면 돼요. 첫 번째 표현 볼게요. 일단 이것을 저의 이름을 한번 대입해 봤어요. 음, 我叫刘灿虎. 첫 번째 답이죠. 다시 한번 我叫刘灿虎. 여러분의 이름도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여러분 스스로 자기 이름으로. 표현 두 번째 표현 볼게요. 我叫刘灿虎。刘备的刘, 벌써 이 설명 들어갔어요. 刘备的刘，灿烂的灿，老虎的虎. 그럼 여기서 볼게요. 刘灿虎를 하나 다 설명한 거죠. 어, 刘备的刘，灿烂的灿，老虎的虎. 사실 저희 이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의미가 있어요. 뭐 찬란한 찬자, 뭐 호랑이 범자가 있는데요. 여러분 보면 어떤 한자는 의미가 없을 때였어요. 맞죠? 의미가 한자의 이름, 의미가 있는 단어가 없을 때는 두 번째 표현 쓰면 될까요? 두 번째 표현 쓰면 안 돼요. 그럴 때는 그냥 어, 없기 때문에 굳이 만들지 말고 그럴 때는 그냥 첫 번째 표현 쓰세요. 첫 번째 표현. 이거는 왜냐면 저희 이름이 의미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설명했고요. 근데 단어 조합이 없는 성 이름도 있어요. 맞죠? 그런 거는 어때요? 세 번째 표현 참고해 보세요. 같이 볼게요.
我姓刘. 일단 성부터 말했어요. 나는 류씨입니다. 나의 성은 류씨입니다. 我姓刘叫灿虎. 뭐뭐라고 부릅니다. 찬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래 볼게요. 찬란할 찬자에 虎是辈分字 했는데요. 灿烂的灿 여기까지는 두 번째 설명 여기까지 설명한 거 똑같은 거잖아요. 맞죠? 灿烂的灿. 하지만 마지막 거 볼게요. 虎是辈分字.辈分字라는 것은 뭐죠? 돌림자, 돌림자. 저도 마찬가지예요. 형제가 이제 어, 사촌 형제들이 있기 때문에 할아버지께서 이제 돌림자를 이제 만든 거잖아요. 그 돌림자가 있기 때문에 뭐죠? 이 돌림자를 뭐라 하죠? 중국어로 辈分字. 다시 한번 辈分字,辈分字.非常好. 그럼 우리 표현 일 번, 이 번, 삼 번 있는데요. 첫 번째 표현은 기본으로 다 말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표현은요. 모든 이름의 의미를 가진 단어가 있으면 두 번째 표현 쓰고 의미가 없어요. 그럴 때는 세 번째 표현. 돌림자 세 번째 표현이고요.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거 선택하시면 돼요. 알겠죠? 정확하게. 어, 정확하게. 그 자기 이름을 설명하는 거는 제일 기본이잖아요. 어, 기본을 일단 먼저 하시고 뒤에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 우리 문제 일 번 정리됐죠? 우리 돌림자 뭐라고 했죠? 돌림자 辈分字. 다시 한번 辈分字.非常好. 포인트 이 볼게요. 이름 묻고 대답하기인데요. 여기서는 마찬가지 당신의 생년월일 말해주세요. 우리 앞에서 이름뿐만 아니라 이름 말하고 이제 나는 몇 년 몇 년 생입니다. 이것도 추가로 말해야 하잖아요. 어, 바로 그 파트예요. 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습니다. 이것만 말하면 돼요. 단어 같이 볼게요. 출생하다 태어나다 뭐죠? 出生. 다시 한번 出生,出生.非常好. 두 번째 단어 볼게요. 어디에서 태어나다. 生于. 다시 한번 生于,生于. 于라는 표현이 들어갔는데 이 于 뒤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오는 거는 시간이나 장소가 많이 오거든요. 여기에서는 어디에서 태어나다, 어디에 태어나다라는 표현인데요. 다시 한번 生于라 읽어요. 生于. 그 다음 단어 볼게요. 于는 어디에, 시간, 장소가 올 수 있다. 방금 해석한 거죠. 그 다음 단어 올해 금년은 뭐죠? 今年. 다시 한번 今年,今年. 음. 그 다음 이미 벌써는 已经,已经. 경성이 들어가 있어요. 已经,已经.非常好. 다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出生,生于, 于, 今年已经很好. 여기에 나온 어휘들은 우리 다시 실전 연습에 다시 한번 정리하고 언급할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핵심 표현 볼게요. 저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습니다 했는데요. 우리 앞 아래는 구조가 있잖아요. 빨간색 파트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구조이고요. 나머지 파란색은 어때요? 이제 바꿔서 중국어로 말하는 연습하시면 돼요. 我是在 같이 읽어볼게요. 我是在我是在 천구백팔십팔 년이죠. 이천팔십팔 년. 다시 한번 이천팔십팔 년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 일. 다시 한번 십이월 육 일. 태어난 것이다. 出生的. 다시 한번 出生的.非常好. 이름에 연결시켜서 말해볼게요. 천천히. 我是在一九八八年十二月六号出生的。非常好. 좀 빨리 말해볼까요? 我是在一九八八年十二月六号出生的。非常好, 좋았어요. 이걸 꼭 말을 연습하셔야 돼요. 자기 생각 한번 써보시고 어, 쓰면서 말해볼게요. 我是在하고 몇 년, 몇 월, 며칠에 出生的 사이값만 쭉 바꾸면 되잖아요. 맞죠? 사이값 바꾸면 돼요. 첫 번째 핵심 표현이 있고 이번에 두 번째 볼게요. 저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습니다 했는데 앞에 거랑 조금 달라요. 보세요. 我生于 다시 한번 我生于我生于천구백칠십팔 년 이천칠십팔 년. 다시 한번 이천칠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이에요. 십이월 십사 일. 다시 한번 십이월 십사 일. 好, 연결시켜 말해볼게요. 我生于一九七八年十一月十四号. 좀 빨리 말해볼까요? 我生于一九七八年十一月十四号. 음, 말할 때도 마찬가지. 첫, 번, 첫 번째는 천천히 말하고요. 두 번째는 좀 빨리 말해보세요. 그리고 대답할 때는 너무 빠른 것보다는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천천히 십 초 시간을 만족시키면 되기 때문에 천천히 말하시면 돼요. 음, 좋았고요. 세 번째 표현 볼게요. 저는 몇 년 몇 월 며칠에서 태어났고 올해 몇 살이 되었습니다 했는데요. 같이 볼게요. 我于라고 했는데 유 뒤에 뭐가 온다고 했죠? 시간이나 장소가 올 수 있다고 했어요. 뒤에 시간이 왔어요, 지금.
我于一九九零年七月一号在首尔出生. 볼게요. 어디에서? 在는 우리 어디서 쓰이죠? 부사에서 나오잖아요. 장소 표현하는 거잖아요. 어디에서 태어났다? 我于一九九零年七月一号在首尔出生. 우리가 바꿔야 될 거는 뭐죠? 빨간색 부분은 기자, 기본적 고정 형식이고요. 사이에 있는 것만 바꾸면 되잖아요. 마지막 보세요. 今年已经二十八岁了. 올해는 뭐죠? 스물여덟 살이다. 今年已经二十八岁了。很好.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我于一九九零年七月一号在首尔出生。今年已经二十八岁了。 그럼 여기서 말한 것처럼 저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어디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올해는 몇 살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고정형식. 알겠죠? 꼭 기억하시고요. 실제 연습에서는 우리 앞에 있는 표현, 내가 언제 태어났는지 어디 태어났는지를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문제 이 번이에요. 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질문 들어보고 답변해 볼게요.
问题二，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很好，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같이 볼게요. 표현 일, 이, 삼 있는데요. 세 가지 답이에요. 내가 쉽게 말할 수 있는 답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답부터 볼게요. 我是在二零零一年四月三号出生的. 그래서 고정형식 뭐였죠? 我是在出生的. 사이에 그냥 나이 생년월일만 바꾸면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我是在二零零一年四月三号出生的。很好. 두 번째 표현 볼게요. 我生于에도 마찬가지 고정적인 표현이고요. 뒤에는 그냥 연, 월, 일만 바꾸면 돼요. 이게 더 쉽잖아요. 我生于二零零一年四月三号. 다시 한번. 我生于二零零一年四月三号. 좋았어요. 표현 세 번째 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我于 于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고정 형식이고요. 年, 月, 号. 在도 마찬가지로 뒤에 장소 와야 되기 때문에 고정 형식이죠. 그리고 出生까지 고정 형식. 今年已经 여기까지 고정 형식, 了까지 고정 형식이에요. 나이 사이에는 숫자만 바꾸면 돼요. 맞죠? 숫자 바꿔볼게요. 我于二零零一年四月三号. 다시 한번. 我于二零零一年四月三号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在釜山出生. 다시 한번. 在釜山出生.
올해 열일곱, 열일곱 살입니다. 今年已经十七岁了. 다시 한번 今年已经十七岁了.非常好, 좋았어요. 그럼 이렇게 표현 일, 이, 삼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이 바로 세 번째잖아요. 근데 이 세 번째는 여러분의 세 번째 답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세 번째까지 말하면 아, 이제 정말 이분은 제일 부분부터 정말 잘하는 분이구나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세 번째 표현을 집중적으로 일단 외우시고요. 일 번, 이 번도 괜찮아요. 하지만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앞에서 자기 이름 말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중에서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말해보세요. 请说出你的出生年月日. 음, 꼭 말해보셔야 돼요. 좋았어요. 우리 이번 시간 우리 두 가지 정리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름 묻고 대답하기 한번 배웠었죠? 我叫什么什么什么 맞죠? 두 번째 생년월일 말하기. 나는 언제 어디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두 가지 배웠기 때문에 제일 부분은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돌아가서 자기소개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제일 부분 첫 강의이기 때문에 조금 쉽게 그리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한마디씩만 기억하시고 두 마디죠. 총. 총 두 마디예요. 이 한 시간 동안 두 마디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나의 이름, 나의 생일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보세요. 기억하시죠? 네, 첫 번째 수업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다음 수업에서 계속해서 저랑 같이 제일 부분 정리해볼게요. 辛苦了，再见。